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이 좀 이상하죠? 예, 차 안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예, 사무실에서 각작해 하는 영상 외에, 어, 외부에서 찍는 영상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잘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왜냐면 지금 마이크가 아니라 그냥 핸드폰 자체로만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어, 지금 야간 경기가 있어서, 야간 리그가 있어서, 어, 야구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 요즘에 제가 올해 들어서, 어, 타격 슬럼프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도 보통은 사 할 때, 오 할 때를 치고 있는데, 제가 올해 리그를, 어, 여덟 개를 뛰고 있는데, 여덟 개 맞나? 여섯 개인가 여덟 개인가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타율이 한 군데 리그 빼고는 다 삼 할대예요. 아, 정말 배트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조금, 예, 창피한, 아, 그런 타율이기 때문에, 어, 폼도 바꿔보고, 또 연습은 이제 평일 리그가 전반기가 끝나고 이제 다음 달부터 좀 레슨장을 다닐까 하는데, 어쨌든, 어, 좀 힘든, 예, 한 해를 보내고 있어요. 아, 심적으로. 배트는 판매가 잘 되지만 제 타율은, 아, 곤두박질입니다. 아, 완전히, 야, 야구를 제가 십몇 년 하면서 이 정도로 못하는 해는 없었는데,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어, 타격폼을 완전히 뜯어 고쳤습니다. 근데 효과는 있었어요. 예, 한 게임, 비록 한 게임이지만, 네, 그래서 그거는 추-, 천천히 제가 기회가 될 때마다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조금 막히는 구간이라서 조금 차가 뚫리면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많이 막히고 있는데, 어, 하늘이 구름이 너무 멋져가지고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하늘을 조금 이렇게 올려다 보는 느낌으로 찍고 있어서, 아, 갑자기 야구 <laughs> 용품점 유튜브인데, <laughs> 네, 아, 드라이브 하는 유튜브처럼 보여지네요. 아, 근데 구름이 너무 멋있고요. 예, 딱 정지된 느낌. 아, 조금 이게 뚫려주면 참 멋있을 텐데. 아무튼, 어, 어제 밤까지 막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사실은 오늘 야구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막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진 않았는데 다행히도 비가 그쳐서 오늘, 어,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말도 날씨는, 예, 비가 안 오는 걸로 예보는 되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또 가봐야 알죠. 요새는 워낙 기상청이, 예, 잘 못 맞추고 있어요. 너무 급변하는, 예, 날씨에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시기는 그냥 아, 비가 오는구나, 비가 계속 올 거구나, 어, 비 피해만 없어라, 뭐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잠깐 요 앞에 나갈 때도 우산을 갖고 나가는, 음, 그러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 어떻게 또 비 피해 없으셨는지 걱정이 좀 되고요. 비 피해는 진짜 한순간, 특히 지하차도 이런 거, 이런 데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운전하실 때. 예, 그런 하천 주변, 예, 이런 거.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네, 칠백 미터 앞에서 팔십 킬로미터, 예, 지금 속도는 십사 킬로미터. 네, 아무튼, 음, 우리 김양이 안내를 해줬고요. 아무튼 운전도 운전이고 어떤 휴가철 놀러 가셔도 그렇고 이런 우기라고 그러죠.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어, 구름이 살짝 살짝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람이 분다는 얘기겠죠. 음, 어쨌든 저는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